자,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판별식 얘기할 차례예요. <laughs> 갑자기 뜬금없이 왜 지구과학에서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나오느냐? 왜 판별식인지 그것도 알게 되는데 오늘은 특별 게스트가 있다. 특별 게스트. 박병철의 얼쑤 사이언스 지구과학 최초의 초대 게스트. 사회 김승범 선생님을 모실 건데 이따가 들어오시게 되면 우리 이과에 올바른 예의를 보여드리자고. 알겠지? 우리와 같은 박수로 환영해주길 바라. 알겠니? 자, 일단 선생님을 왜 모시게 됐는지는 좀 이따 설명할 테니까 일단 선생님부터 한번 모셔보고 얘기하죠. 선생님 나와주세요.
아, 네.
아, 스피커 장비 안 들고 가도 괜찮아요?
아, 예. 지금 켜져 있습니다.
아유, 어우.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지리쌤이 아니라 생활과 윤리쌤 김승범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예.
오늘 우리가 배울 판별식 내용이 말이지, 한반도의 지질학적 특성이야. 어느 지역에 무슨 암석이 있고 그 암석은 어느 시대에 어떤 과정을 통해 생겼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볼 상황이거든요.
아, 네, 예, 예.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사회과학이라고 하죠.
네, 그렇죠.
인문과학, 사회과학, 거기 지리에서도 이런 걸 배우는 걸 알고 있는데, 선생님 보시는 이유는 그 문과하고 이과의 어떤 학습 시스템의 차이, 또 그 파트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들에 대한 내용적인 어떤 다름, 이런 것들을 학생들한테 알려주기 위해서 선생님을 어려운 시간 통해서 모셔놨어요.
네, 인문과학, 사회과학. 네, 네. 아, 예, 살짝 배우고 있습니다. 아, 예. 아, 예.
저희들도 기다리고 있는데.
아, 네. 감사합니다. 어쨌든 그 얼쑤 사이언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일단은 저는 지리가 아니고 윤리인데도 불구하고 과거 소시적 때 살짝 배웠던 지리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사탐은 어떻게 이 지형 파트를 암기하고 공부하고 있는지를 맛배기만, 솔직히 맛배기밖에 몰라요.
맛배기만, 맛배기만.
예, 예, 예. 자, 일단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요. 일단 사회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은 암석의 종류죠. 그렇죠? 그리고 그 암석의 특징. 그리고 그 암석이 우리나라의 어떤 시대 때 들어왔는가. 그러니까 제일 먼저 이겁니다. 예, 암석의 성질을 배우고 그게 어디에 분포가 돼 있으며 그다음에 그게 무슨 운동으로 들어왔는지 해서 이제 거기서 이제 사회의 특성, 바로 인간 생활에 어떤 영향을 줬는가. 예, 그게 이제요. 예.
아유, 이게, 원래 수업할 때 말투 이래?
네. 아, 저요? 아니죠.
<laughs> 아니, 똑같이 해주세요.
아, 그래, 감사합니다.
똑같이.
잘 들어. 제일 먼저 암석을 공부할 거야. 원석? 그렇지.
암석.
니네 다 배웠지. 자, 원래 모습입니다. 이게. 예. 니네 암석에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암석이 뭐야? 변성암이야. 변성. 그치? 그 다음에 변성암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불이 만들어 무슨 암?
43%.
화성암이야. 그치? 응. 그 다음에 하나는 쌓여서 굳어지면 그게 뭐가 될까? 돌이 되지. 그게 바로 뭔적암일까? 퇴적암이야. 맞지? 니네 그러니까 백설기 떡 알아? 그거 쌀가루 쌓아서 만드는 거거든. 처음에 말랑말랑해 안 말랑말랑해? 그렇지. 근데 그 시간 한 4일, 5일 상온에 냅둬봐. 어떻게 되게?
그렇지, 돌이야 그게. 백설돌. 뭐 말인지 알겠습니까? 맞잖아. 그래. 그 안에 처박힌 건포도는 뭐가 될까? 화석이지. 이제 이해돼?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변성암, 그다음에 화산암, 아니 화성암, 그다음에 또 뭐지? 퇴적암. 그렇지. 그렇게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면 이제 사회에서 어떻게 배우냐면 이렇게 배워요. 첫 번째. 자, 일단 화성부터 볼까? 화성암. 화성암이 크게 두 개잖아.
네.
그리고 우리 이제 이거는 선생님마다 좀 틀려. 그러니까 지리가 선생님마다 약간 그 노하우가 있는데 선생님은 약간 좀 더럽게 가야 돼. 나는 항상 그 화성암을 얘기할 때 콧물에 비유해. 마그마가 곧 콧물인 거지. 근데 그 콧물이 바깥으로 나오지 않고 안에서 빡 굳어버리면 그게 바로 심성암, 화강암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갑자기 내가 취 하면 콧물이 어떻게 돼?
튀어나와.
밖으로 튀어나오지. 그리고 굳을 거야. 그게 뭐가 될까?
화산.
그렇지. 그게 화산암인 거야. 너무 진지한데요? <laughs>
<laughs> 아, 괜찮아요.
그럼 두 번째, 또 두 번째 뭐가 있을까 얘들아?
계속하세요. 예.
바로 퇴적암 같은 게 있지. 뭔 적암? 퇴적암 말 그대로 쌓일 적자잖아. 맞아 맞아. 쌓을 적. 그러니까 쌓여서 굳어서 뭐가 되는 거야? 암석이 되는 거지. 맞아. 그럼 우리 몸속에는 봐봐. 밥을 먹으면 장 속에 뭐가 쌓여? 음식물이 쌓이지. 그럼 그게 안에서 굳어져 안 굳어져? 그래서 밖으로 나와 안 나와? 그게 뭘까? 그게 퇴적암이야.
아,
너무 진지한데요? <laughs> 됐니? 자, 근데 가끔씩 이럴 때 있다? 안에서 분명히 코딱지가 굳었는데 오랜 시간 동안 안 나와. 그 다음에 두 번째, 배에 분명히 밥을 많이 먹었는데 지금 4일째 화장실을 못 가. 그래 안 그래?
예.
그럼 얘가 몸속에서 엄청난 열과 그 압력을 뭐해? 견디지. 난 분명 화장실 갔는데 응, 알을 싸러 갔는데 나오면 보니까 돌이 나와. 맞아 맞아. 아니 이건 똥이 아니고 돌이잖아. 그래 안 그래 그치? 그럼 뭐가 될까? 변성암이지.
음.
알겠어? 그렇지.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 암석의 성질을 배우는 거야. 뭔석의 성질?
암석.
그렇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럼 암석이 어디에 분포가 되어 있느냐. 이제 그게 포인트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우리나라에서 어디에 분포되어 있느냐. 그럼 잘 봐봐. 너희들은 만약에 빵을 먹는다면, 잼 발린 빵을 먹는다면 니네는 빵을 위해서 빵을 샀니? 그 안에 발린 잼을 위해서 빵을 샀니?
빵.
잼이지. 야, 잼이 뭐냐에 따라서 빵이 달라지는 거잖아. 맞아 안 맞아? 이해됐어? 좋아. 그러면 이렇게 한다. 선생님 이 노하우는 이거였어. 그냥 그러니까 빵 같은 부분이 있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부분 중에 하나고 가장 맛없는 부분 중에 하나고 가장 특징 없는 부분 중에 하나. 그냥 오래됐다 그게 다야. 그게 바로 시원생대 땅이야.
오.
그러니까 대부분이 다 시원생대잖아. 그럼 빵이야 그냥. 그냥 졸라 딱딱해. 맛없어. 그냥 성질 하면은 오래됐으니까 뭔 성암 됐겠어 당연히. 그렇지. 걔도 그 당시에는 언젠가 한때는 퇴적암이었을 거고 언젠가 한때는 화산이었을 텐데 지금 다 뭔 성암이 된 거야? 변성암. 그래 당연히 딱딱해졌겠지. 그래 안 그래? 그러면은 거기서 시험제 포인트는 어디냐? 빵이 아니라 어디가 됐어?
제
잼이지. 그럼 고생대 잼의 특징? 중생대 잼의 특징? 신생대 잼의 특징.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렇지. 그럼 고생대 잼 특징 하면은 대표적으로 두 가지지. 석회암 잼과 석탄재. 어디에 처박혀 있게 빡. 근데 중생대쯤 하면은 특징이 뭐야? 걔는 맛이 중요한 게 아니지. 자국이 중요한 거야. 공룡 발자국. 맞아, 맞아. 우리 맛을 승부하지 않아. 디자인을 승부하지. 그래, 안 그래? 그치? 발자국 찍혔냐, 안 찍혔냐 보고 이제 중생대 때 찾는 거지. 맞아, 맞아. 그 신생대 가장 젊은 땅이죠. 가장 젊은 땅. 알겠습니까? 우리는 이제 맛으로 선택하지 않고 디자인 선택하자. 오로지 높이 쌓았냐 안 쌓았냐. 경동성 요곡운동. 이해돼? 그런 거지. 그래서 어떤 운동으로 어떤 암석들이 어떤 지괴가 박혔냐. 그리고 그 다음에 자 이제 사회는 거기서 인간 생활이 남은 거야. 뭔 생활? 그렇지. 석회암이니까는 몬멘트의 원료? 시멘트. 그러니까 당연히 석회암 많은 데는 무슨 공장 발달? 시멘트 공장 발달. 됐습니까? 그리고 그게 나중에 육지로 올라왔을 때는 나무가 쌓여서 몬탄이 됐어. 그러니까 항상 시멘트 공장 주변에는 뭔 광이 많다? 탄광이죠. 그렇지. 그렇게. 그 다음에 중생대 공룡 발자국 당연히 뭘로 쓰이겠어? 뭘로 써? 그게 보러 가는 관광지지 뭐. 그래 안 그래? 그렇지. 그 다음에 아까 선생님이 잠깐 말씀하셨던 팬현상. 그건 분명히 해발고도가 높은 산맥이 꼭 있어야 돼. 산이 처박혀 있어야 팬현상이 나타나. 알겠습니까? 그 우리나라에서 높은 산지를 만들었던 운동 뭐가 있을까? 경동성 요곡 운동 바로 동고서저. 한번 배웠을 거야. 똥고서저라고. 그래 안 그래? 그치? 그 동고서저를 만든 게 그 신생대 운동 아니겠어? 그렇지. 근데 그런 것들을 인해서 이제 팬현상과 교통로의 차질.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고기 산지가 많다 보니까 산성의 발달. 이랬어. 그 다음에 또 신생대 때 아까 얘기했던 심성암 말고 화산암. 분출되면 화산암이잖아. 맞지? 그걸 통해서 생긴 주상절리를 이용한 관광지 발달. 그래서 보통 석회암이나, 그러니까 시멘트 공업이나 그다음에 관광산업이나 이제 이런 것들이 인간생활에 영향을 줬다. 이렇게 배우는 게 바로 사탐의 지형 문제였습니다. 여기까지.
아, 좋아요, 좋아요. 예. 잘한다. <laughs> 정말 잘한다. <laughs>
부끄러워라.
저기 니들 들어서 알겠지만, 그 나하고 굉장히 그 친분이 두터운 분이고, 인격적으로도 그리고 참 되게 멀쩡하게 생겼지. 마스코트 좀 잘생겼어요. 그리고 능력도 있어. 사회가 지금 총 9과목인가요?
네, 맞습니다. 예.
9과목 사회인데 거기에서 다 잘해. 생윤, 윤사 빼고 다 잘하는 사람이야, 이 사람.
생윤쌤입니다. 예.
<laughs> 그래서 이렇게 다방면으로 박식하고 <laughs> 지금 머릿속 하얘지시고 위도치 않은 방에 나와서 어쨌든 예, 생윤 윤사 가르치는데 예, 생윤 윤사 선생님이에요. 그 김성 선생님인데 그 들어봤을 테니까 이제 그 사회하고 과학하고의 어떤 차이점을 지금 보여주기 위해서 그래서 선생님 모셨어요.
네, 맞습니다.
나머지 이제 과학에서는 어떤 그 이야기들을 어떻게 이어가고 있고 어떤 얘기들을 논하고 있는지 그런 거 궁금하시면 <laughs> 박병철 얼쑤 사이언스 <laughs> 유튜브 보시면서 이따 나중에 확인하시고.
네. 얼쑤 화이팅! 네. 마지막 한마디 할 게 있는데.
네, 한마디.
아까는 이제 애들이 빵 터질 거라고 이거 왔는데 너무 진지한 모습에 지금 둘 다 당황해가지고 지금. 예. 하여튼 다음에 올 때는 좀 더 편한 자세로 또 한 번 더 자리 임해주시면, 네.
<laughs>
이게 그래도 뭐 똥을 쌀까요, 이렇게 진짜 앉아가지고. 나 쾌적감이야 이러면서 막 이렇게 할까요? 예.
아, 뭐 나도 이제 내가 원했던 반응이 안 나오는 것 같아서 <laughs> 우리끼리 잘 얘기가 굉장히 재밌었는데 아니, 난 터뜨릴 자신 있어요.
<laughs> 아, 그렇죠. 예. 아, 되게 진지하네요, 애들이. 예. 아, 그렇습니까?
<laughs> 자주 터지는데 봐서 알잖아.
아, 예. 아, 네.
박소리도 나고 하잖아, 그치?
애들 겁났나 봐요, 무서워서. 예.
<laughs> 아무튼 저기 시간 내주신 선생님한테 박수 부탁해.
알겠습니다. 어쨌든 수고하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출연료는 저 모든 회로 지급하겠습니다.
아, 예. 우후!
예.
저 광어 좋아합니다. 예.
<laughs> 자, 지금 얘기한 대로 그 지리에서도 이런 것들을 배워. 저 선생님이 생윤하고 윤사 선생님이지만 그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건 농담 아니야. 모든 과목을 다 잘하는 아주 박학다식한 분인데 지리에서 특히 지구과학이랑 겹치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아까 이게 잠깐 나왔던 팬 현상이라는 부분이 있잖아. 공기가 산을 타고 넘어가다 보면 고온 건조해져요. 그래서 이제 농작물이나 작황물이 피해를 보거든. 좀 문 좀 닫아줘, 저기. 맞바람 분다, 여기. 문 좀 닫아줘. 그래서 지리에서는 그 고온 건조해지는 현상인 팬 현상을 지리에서는 높새바람이라고 하는데 그 높새바람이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해서 배운단 말이지. 근데 우리는 그 이유를 배워. 그런 팬 현상이 왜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근데 그 얘기에 대해서는 내가 니들한테 설명할 필요가 없어. 왜? 지구과학 2에서 주로 다루는 부분이니까 이거를 배우려면 포화 수증기압 알아야 되고 상대습도, 절대습도, 이슬점 배워야 되고 하는 거니까 니들이 배울 과목이 아니니까 얘기할 필요 없겠지만 지금 얘기한 거, 이 한반도 지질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어떤 지역이 무슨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그런 것들을 저 인문과학인, 사회과학인 지리에서는 그냥 단순 암기를 한단 말이거든. 근데 우리는 지구과학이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왜 도대체 이 지역에는 이런 암석이 생겼을까? 그리고 언제 생겼을까? 어떤 과정을 통해 생겼을까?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구과학을 배우는 거거든. 그럼 지금부터 한번 얘기를 진행해 볼 텐데, 먼저.